안녕하세요. 가평군 파크골프협회 강사 장기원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B코스 칠 번 홀의 공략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 B코스 칠 번 홀은 아, 이렇게 이제 안내판에 이 코스는 B코스의 칠 번 홀이고 파는 삼 타가 되겠으며 거리는 사십 미터가 되겠습니다. 에, 그림으로 보면 티박스에서 홀컵까지는 직선으로 된 코스인데 예, 이 그린 역시 예, 조금 높은 언덕 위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은 예, 깃발을 이 높은 언덕 밑에다가 내려놔서 예, 설치가 됐네요. 이렇게 예, 홀컵 아래에 설치된 아, 홀컵이 예, 그린 밑에다가 예비 홀컵이 만들어져 있어서 깃대가 꽂혀 있는데 그 상태에서 샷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홀 역시 티잉 그라운드는 일 점 오 미터 사방 사각형의 티잉 그라운드가 되겠습니다. 우선 공을 이렇게 놓기 전에 이제 이 홀의 특성부터 살핍니다. 티박스에 올랐으면 이 홀의 형태가 경사는 어느 방향으로 졌으며 또 공이 진행하는 방향에 장애물은 어떤 것이 있는가를 먼저 살펴보고 그 장애물을 피해갈 수 있는 방법으로 티샷을 해야만 좋은 위치에 안착될 수 있는, 또한 그럼으로 인해서 타수를 줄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노란 공의 소유자가 샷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사십 미터이기 때문에 샷을 너무 크게 하면 홀컵을 지나가서 오비가 날 확률이 많고, 또한 이 홀은 예, 그린 주변이 경사가 진 곳이 많아서 잘못하면 경사진 곳에서 오비가 날 확률이 아주 매우 높은 그런 홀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샷을 할 때도 스윙 크기를 크지 않게 적당한 크기로 음, 이분의 일과 사분의 삼 중간 정도의 스윙 크기로 하면 되겠습니다. 샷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샷을 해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샷한 공이 홀컵 근처에 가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에, 가끔은 보면은 이렇게 페어웨이 안에도 잔디가 파여나간 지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을 티샷을 할 때도 살펴봐야 됩니다. 요 지점에 공이 와서 맞으면 나가는 속도가 반감이 돼서 에, 삼십 미터를 나가야 될 공이 여기에 맞게 되면 십 미터도 못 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되기 때문에 샷을 할 때 요 지점을 비켜나갈 수 있는 그런 그, 예, 요령이 필요합니다. 샷을 잘못해서 이 지점에 만약에 공이 안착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서는, 예, 러프기 때문에 러프에 있는 공을, 예, 다음 이제 샷을 진행할 때는 이 공 주변에, 예, 긴 풀을 발로 밟아서 정리를 한다거나 또는 클럽 헤드로 눌러 놓고 샷을 하게 되면 이벌타가 부여됩니다. 그래서 항상 공은 unplayable 선언을 했거나 아니면 오비가 나서 집어들기 전까지는 어떠한 경우에도 있는 그대로인 상태에서, 에, 샷을 해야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샷을 한 공이 이제 여기에 이렇게 페어웨이에 안착이 됐네요. 자, 이제 여기서, 여기서 홀컵을 향해서 퍼팅을 해야 되는데, 이때도 보면 나중에 친 공이 홀컵 주변에 가 있으면서, 예, 다음 샷을 할 때 공에 지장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마크를 요구하기 전의 상황에서 이 붉은색 공의 경기자가 이렇게 보니까 예, 홀컵과 한 클럽, 두 클럽, 이렇게 두 클럽 이내에 공이 있기 때문에 이때는 마크를 요구하지 않아도 마크를 할 수가 있고, 또 마크하는 것이 좀 뭐 여의치 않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먼 공보다도 먼저 우선해서 컵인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때 동반자에게 아, 제가 홀컵과 가까이 있으니 먼저 홀아웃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샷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자, 장기원 이 타로 홀아웃 하였습니다. 이렇게 선언을 하면서 공을 집어들면 이 홀의 경기는 끝나는 걸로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샷한 공의 위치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두 번째 샷을 하게 되는데, 자, 홍길동 이 타째 샷을 하겠습니다 라고 선언을 하고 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가깝지만 이 홀컵 주변에 경사가 져 있기 때문에 경사진 부분을 에, 오비가 나지 않게끔 경사진 부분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여기가 이렇게 언덕이 졌고 이쪽으로 경사가 졌고 이쪽으로 경사가 졌기 때문에 이 가운데로 이렇게 보내주는 것이 중요하며, 이 홀컵에서 이 홀컵을 보면 경사진 곳에 있기 때문에 이 경사진 곳은 평상시에 샷을 해서 공이 안착된 지점을 에, 백으로 봤을 때 경사가 졌기 때문에 백이십의 힘으로 퍼팅을 해줘야 홀컵에 에, 홀아웃이 되지, 평상시 백의 속도로 쳐주게 되면 언덕이 되면 미달이 돼서 이 앞에 멈출 수 있기 때문에 에, 한 백십에서 백이십 정도의 힘으로 퍼팅을 하는 것이 에, 타수를 줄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퍼팅을 하게 되는데요. 이 퍼팅의 중요성은 스탠스를 잘 정렬을 해 놓고 공 뒤에다가 에, 클럽의 페이스면을 정 가운데로 맞춰 놓고서 백스윙과 팔로스루가 직선을 유지해야 됩니다. 직선을 유지할 때도 오른, 오른팔과 왼팔이, 이 왼팔은 고정을 시켜놓고 오른팔로 밀어주는 이런 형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자, 네. 홍길동 이 타가 되겠습니다 라고 선언을 하고 네, 퍼팅을 합니다.
자, 노란색 소유자 경기자가 퍼팅을 합니다. 이렇게 퍼팅이 공의 안착 지점이 홀컵과 가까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한 손으로, 한 손으로 이렇게 툭 쳐서 이걸 예, 커빙을 시키면 매너 위반이 됩니다. 이렇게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두 손으로 신중하게 예, 클럽을 잡고 퍼팅을 해서 예, 홀컵을 시키고 다음에 집으면서 예, 홍길동 삼 타에 홀아웃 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게임을 종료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 번 홀에 대한 에, 홀의 특성과 또 이 예기치 않은 모래 이 벙커에 대한 상황, 또 러프에 공이 안착되어 있을 때 에, 그대로 진행해야 한다는 내용을 말씀드렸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칠 번 홀에 대한 특성과 어, 공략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칠 번 홀에 대한 에, 공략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